이분은 진짜 철저하게 본색을 숨기고 작은 아씨들에 나오는 원상아처럼 메소드급 연기를 펼치신 분입니다. 정말 본 모습을 알 수 없는 분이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연스러운 순이 엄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좀 무거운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웬만하면 다른 사람 욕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은 어떤 사람 욕 좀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약국에서 조제보조로 일한다고 브이로그도 올린 적 있는데 바로 그 약국 약국장 이야기입니다. 제가 나이 오십 넘도록 산전수전, 공중전, 수중전 다 겪어봤지만 너무 화가 나서 오늘은 욕 좀 하려고 하니 내 가족이 당한 일이다 생각하시고 얘기가 길더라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결과적으로 제가 입사 삼 주 만에 그 약국 약국장과 대판 싸우고 그만뒀는데 그 전에 여러 에피소드들도 많지만 얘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싸움의 핵심적인 그날의 일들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그날 아침 출근을 하니 약국장은 언제나처럼 출근해 있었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 또 한 명 새로 나와 있더라고요. 딱 봐도 약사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신경 안 쓰고 청소를 하려는데 그 새로운 사람이 자기가 청소를 하겠다며 설레발을 떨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청소를 막 하는 거예요. 그때 느낌이 쎄해서 약국장한테 약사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하고 물으니 제 말을 쌩 까고 새로운 사람을 부르더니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약은 어디 어디에 있고 하면서 제가 하던 일들을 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더 기분이 나빠지면서 이건 뭐지 하는 생각이 들고 주휴수당 주기 싫으니까 그새 사람을 새로 뽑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새로운 분한테 여기 조제실에서 일하러 오셨냐고 물었더니 그렇대요. 그래서 제가 그럼 조제실에서 두 명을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? 하고 물으니 그분이 아마도 그렇겠죠? 하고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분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들으니 더 심증이 굳어졌고 그 사람을 오라고 했을 때는 분명 무슨 말을 하고 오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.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나오라고 하면 그 사람이 그냥 나오겠어요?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조금씩 지각하던 실장님도 그날은 아침 일찍 출근을 했더라고요. 뭔가 평소와 다른 게 자기네들끼리만 뭔가를 알고 있고 저만 모르는 바보가 된 느낌이었어요. 그래도 저는 무슨 얘기가 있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몇 시간이 지나도 아무 얘기가 없는 거예요. 그 사이 분위기만 이상해지고.
그래서 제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약국장한테 직접 물어봤어요. 저 새로운 분이 오셨으니 저는 내일부터 안 나오는 거냐고요. 그랬더니 길길이 날뛰면서 자기는 그런 생각 안 했는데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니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겠다면서 급 흥분을 하더라고요. 제가 볼 땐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속마음 들키니까 기분 나빠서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아니, 거기서 제 말이 틀렸으면 바로 아니에요. 오해세요. 저분은 그냥 일 도와주러 오신 분이에요. 이렇게 한마디만 했다면 제가 아, 내가 오해를 했구나 하고 그냥 신경 안 쓰고 일을 했을 텐데 끝까지 그런 말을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다 일 시켜먹을 거 시켜먹고 일 끝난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개소리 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 자기는 주휴수당은 안 주면서 염전노예처럼 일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주휴수당 달라고 하니 돈 조금 더 주기 싫어서 시간을 자르거나 날짜를 줄이거나 이런 개수작을 부리려다가 제가 먼저 선수치니까 찔려서 길길이 날뛰면서 자기를 나쁜 사람 만들었다고 흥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서 열두 시쯤 되니까 약국장이 선생님 잠깐 저하고 얘기 좀 해요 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자기가 약국 일로 엄청 바쁜데 저한테 일일이 얘기를 해야 되냐면서 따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모든 걸 일일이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오늘같이 이런 오해가 안 생기게끔 꼭 필요한 말은 해야 되지 않냐. 아까 내가 물어봤을 때 바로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얘기를 했으면 이런 오해를 안 했을 거 아니냐 따지니까 또 말을 돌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분은 원래 오시기로 한 분이다. 내가 왜 그걸 일일이 선생님한테 얘기해야 하냐. 그리고 저분하고 저하고는 하는 일이 다르다. 이러면서 따지는 거예요. 제가 볼 땐 무슨 일이 다르다는 건지 도통 모르겠던데요. 다 제가 하던 일과 똑같은 일인데 억지를 쓰더라고요. 그러면서 왜 자기가 법의 한도 내에서 시급을 준다고 했는데 왜 확인을 하냐? 확인을 받고 싶은 마음은 아는데 자기는 기분 나쁘다. 내가 법의 한도 내에서 준다고 하지 않았냐를 강조하더라고요. 아니, 확인받고 싶은 마음을 그렇게 잘 알면 미리 좀 알려주시지 말이에요. 분명 제가 문자로 물어봤을 때는 최저시급만 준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엊그제 주휴수당 물어볼 때는 안 준다고 하면서 세무사 사무실에 물어본다고 하지 않았냐 따지니까 그건 또 자기가 일반인이라 얼마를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물어본다고 한 거라면서 또 말을 돌리더라고요.
처음 제가 주휴수당에 대해 물을 때 썩은 표정을 짓던 걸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데 말이에요. 그러면서 말을 이렇게 얘기하면 저렇게 대답하고 저렇게 물으면 이렇게 대답하면서 말을 계속 돌리는 거예요. 그냥 사람이 자기가 약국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했다. 나는 사정이 안 되니 이러이러하면 안 되겠냐. 이렇게 말했으면 저도 사람인데 싫으면 그만두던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알아봤겠죠. 그런데 사람이 자기 잘못은 인정을 안 하고 자기는 잘못이 없고 전부 제가 잘못했다는 듯이 따지더니 끝에 가서는 또 교양 있는 척, 그래도 저보다 연세도 있으신데 제가 화를 내서 죄송해요 하면서 착한 척을 하더라고요. 무슨 자기는 끝까지 딴 사람한테 나쁜 모습을 안 보여준다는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같이 보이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기랑 나랑은 결이 안 맞는 것 같다는 둥 개소리를 시전하길래 그건 나도 그렇다고 대답했죠. 그러면서 끝까지 자기가 먼저 그만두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제가 먼저 그만둔다고 해야 자기는 나쁜 사람이 안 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저도 끝까지 말 안 하고 어떻게 하나 보자 하는 심산으로 가만히 있었더니 한참 침묵이 흐르니까 안 되겠던지 자기가 먼저 그럼 오늘까지만 일하시고 내일부터는 안 나오시는 걸로 할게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알았다고 했어요. 근데 웃긴 게 그렇게 단둘이 잠깐이라도 대화를 나눈 게 그날이 처음이었어요. 입사한 지 삼 주가 지나서 말이에요. 처음부터 자기가 시간을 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으면 이런 사단이 안 났을 텐데 자기가 오해를 부르게끔 행동해 놓고선 그건 오해다 하는 말도 한마디 안 하니 그건 오해가 아니라 기정사실 아닌가요? 그렇게 마지막 근무 시간이 끝나고 퇴근을 하는데 평소 같으면 잘 쳐다도 안 보더니 막 쫓아나오면서 잠깐만요, 잠깐만요 선생님 하면서 끝까지 착한 척 하려고 음료수 한 깍을 챙겨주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딴 거 필요 없다 했더니 가게 밖까지 쫓아나오면서 가져가시라고 손에 쥐어주면서 오늘 일한 거는 제가 입금해 드릴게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날 바로 입금해 줄지 알았더니 웬걸 며칠이 지나도 입금을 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한 달 뒤 월급날 맞춰주려고 그러나 보다 하고 한 달을 기다렸어요. 그랬더니 한 달 뒤 말일에도 입금을 안 시켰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전달도 밤 열한 시가 넘어서 입금을 했었길래 그때까지 기다리다 열한 시 삼십 분쯤 문자를 했어요. 하루치 알바비 입금 안 됐으니 입금해달라고요. 그랬더니 다음날 새벽에 출근하자마자 입금해준다고 문자해놓고 또 입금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날이 토요일이라 한 시면 약국이 끝나는데도 두 시가 넘도록 입금이 안 되길래 두 시 반쯤에 또 문자를 했더니 답도 없고 입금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다가 저녁 일곱 시가 넘어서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젠 전화도 안 받는 거예요. 나 원 참. 그러더니 전화하고 이십 분쯤 뒤에 입금을 했더라고요. 아니, 무슨 몇십 몇백도 아니고 단돈 오만 원도 안 되는 돈이 없어서 안 주겠어요? 끝까지 사람 우습게 보고 너 한번 엿먹어봐라 하고 안 주는 거지? 사람이 참 치사하고 더럽게 한이 없어요. 진짜 제가 오십 평생을 살면서 이렇게 앞뒤가 다르고 가식적이고 악질적인 사장은 처음입니다. 제가 웬만하면 사람 딱 보면 어떤 사람이다 하는 느낌이 오는데 이분은 진짜 철저하게 본색을 숨기고 작은 아씨들에 나오는 원상아처럼 메소드급 연기를 펼치신 분입니다. 정말 본 모습을 알 수 없는 분이에요. 이상 자연스런 쑤니엄마의 하소연이었습니다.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